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목요일 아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과 가정에 함께 하시고 오늘도 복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육 절 읽습니다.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 벌써 목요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성도들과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 성경적 건강한 축복관, 그렇게 되겠습니다. 모든 종교에는 축복관이 있죠. 기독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불교, 유대교, 이슬람교, 힌두교, 조로아스터교, 브라만교, 시크교, 또 자이나교, 심지어 미신에도 축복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축복관이 건강한 축복관이 있고 건강하지 못한 축복관이 있습니다. 건강하지 못한 축복관을 주술적 혹은 미신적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기독교 신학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분들이 건강하지 못한 축복관을 퍼뜨리면서 한국교회는 기복적 신앙, 많이 들어보셨죠? 여기에 머물러 있는 개인이나 교회들이 많이 있음을 봅니다. 우리는 미신적인 축복관을 가지고 살아가면 안 됩니다. 바른 축복관을 가져야 복을 받죠. 신명기 이십팔 장은 축복에 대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과 하나님이 언약한 축복의 내용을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설교 형식으로 그들에게 다시 한번 주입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우리가 이 말씀의 원리를 따라 살기만 하면 다 축복의 사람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것이 건강한 축복관인지 우리 본문을 통하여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기독교의 축복관은 무조건적이 아니고 조건적입니다. 우리는 쉬운 믿음주의, 에세이 빌리비즘이라고 그렇게 말하죠. 이런 데 빠지면 안 돼요. 구원을 믿음으로 받지만 회개가 전제되지 않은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반드시 철저한 회개 혹은 철저한 회심을 통하여 믿음이 들어가고, 믿음은 이제 에, 죄사함을 받고 거듭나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에, 은총을 받고, 그리고 칭의의 구원이 이루어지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영원한 영생으로 성화의 과정을 통해서 들어가게 됨을 알 수가 있지요. 그런데 아무런 회개 없이 예수를 영접하면 구원을 받는다. 그건 아니에요. 심지어 전도하면서 길거리에서 예수 영접하세요, 예수 영접하세요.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니지요.
회개도 없이, 기독교의 진리도 없이, 죄가 무엇이며 회개가 무엇이며 변화가 무엇이며 거듭남이 무엇이며 그리고 영생과 구원과 영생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단순하게 영접기도 받는다고 구원 얻는 거 아닙니다. 그건 에세이 believism입니다. 쉬운, 아주 쉬운 그러한 믿음주의에 빠지는 것이죠. 인간은 그 두 개의 큰 죄를 가지고 있죠. 하나는 원죄, 하나는 자범죄. 이제 어거스틴이 신학화한 건데, 원죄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하나님과의 약속을 깨뜨린 것입니다. 인간은 최초의 하나님과의 법, 법을 중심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열매를 먹으면 죽는다. 먹지 말라. 일종의 법이지요. 근데 아담과 하와가 그 법을 어겼습니다. 사탄과 마귀는 법을 어기게 합니다. 약속을 깨뜨리게 합니다. 이게 이제 사탄의 유혹이에요. 여기에 넘어가지 말아야죠. 이렇게 해서 원죄 오리지널 신이 들어왔고요. 이 죄는 유전되었습니다. 인류의 대표성을 가진 사람이 아담이죠. 그래서 그 죄가 계속 내려왔습니다. 죽음이 왔고요. 그리고 저주가 왔습니다. 자연까지도 저주를 받았습니다. 엉겅퀴가 나고 사나운 맹수들, 그리고 천재지변, 홍수라든지 혹은 바람이라든지 무서운 기후의 변동이라든지 전염병이라든지 다 저주에서 온 것들이죠. 원죄에 의한 것입니다. 근데 이 원죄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어요. 죄가 없는 분이 그 죄값을 치러야 돼요. 죄의 삭은 삭신 사망이기 때문에 죽음으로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즉 하나님이 오셔서 그 죄에 대하여 자신이 죽음으로 우리 원죄를 풀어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이 원죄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원죄가 아직도 살아있죠. 그들에게는 구원이 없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원죄가 유전된 인간들에게는 자범죄라는 것이 생성됐습니다. 우리는 죄성을 본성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시기, 질투, 교만, 미움, 수근수근 당짓는 것, 우상숭배, 심지어 혈기, 분노, 살인, 미움, 전쟁, 이게 자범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런 죄로부터 자유로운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죄도 주님 앞에 회개하고 고백함으로 용서받게 됐죠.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 그랬죠. 이 회개가 전제된 믿음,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오늘 싸구려 믿음은 회개 없이 그냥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거 믿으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짓는 죄는 오감으로 짓고 있죠. 손으로 짓고 눈으로 짓고 입으로 짓고 귀로 짓고 손발로 짓잖아요. 이런 거 다 회개해야 됩니다. 철저하게 회개됩니다. 세수하면 다음날 또 세수해야 됩니다. 아침에 세수하면 저녁에 또 세수해야 됩니다. 왜? 더러운 게 묻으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에도 이 죄가 계속 묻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뉘우치고 다시 회개하고 이런 것이 반복되면서 우리가 성화될 수가 있습니다. 지난 하루도 주님 안에 살지 못하고 육신의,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을 쫓아 살면서 지은 죄가 있다면 다 회개하고 깨끗이 사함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의 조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많은 축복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잘 기억되어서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양의 새끼가 복을 받고 어, 소와 양과 가축들이 복을 받고 어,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다 복을 받죠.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고 머리 대고 꼬리 대지 않고 앞서고 뒤떨어지지 않고 대적이 왔다가 일곱 길 도망 다 복인데 이 축복을 받는데도 조건이 하나로 통일되어 있어요. 그게 뭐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이런 복을 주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일 절을 보시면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오늘날 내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복을 준다 그랬지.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지 않는데 복을 주신다? 그런 건 없습니다. 반드시 하나님 축복은 조건적이라는 거. 그래서 구원은 믿음으로 얻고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키는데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는 것입니다. 힘써도 안 돼요. 애써도 안 돼요. 울어도 안 돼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이 온다. 꼭 기억하시고 하나하나 주님 앞에 순종하며 사는 성도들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기독교의 축복은 만사형통의 복은 아닙니다. 우리가 삼백팔십사 장 찬송가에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참 좋은 구절이죠. 이 구절은요, 불교에서도 사용해요. 다른 종교도 사용합니다. 만사형통 다 좋은 것이죠. 그러나 그건 진리는 아닙니다. 불변의 말씀이 아닙니다. 만사형통은 무조건적 잘 되는 것이에요. 성경에 무조건적 잘 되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가사는 희망 가사이지 이게 진리는 아닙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의 축복의 조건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은 일 절로 십삼 절에서 좋은 내용, 내용이 참 굉장히 좋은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절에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라. 이 절에도 구 절에도 십사 절에도 말씀이 있어요. 지켜 행하면 복을 받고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다. 전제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조건을 말한다는 것은 만사형통이라는 무조건적 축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축복은 만사형통의 축복이 아니라 일체 비결을 가진 축복이죠. 빌립보 사 장 십일, 십이에 바울 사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의 일체 비결을 배웠노라. 만약 만사형통이 우리 기독교인의 점인물이라면 바울이 왜 굶었습니까? 배우 바울이 왜 고생했습니까? 배우 바울이 왜 매를 맞았습니까? 바울이 왜 감옥에 들어갔습니까? 아니잖아요. 그 모든 일이 만사형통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고난들도 많이 당했고 억울한 일도 많이 당했습니다. 자, 바로 이것이 바울이 말한 축복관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이 이십삼 편 유명한 장, 장인데 내가 비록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전쟁터, 죽음, 황폐한 세, 아, 들판을 말하죠. 이런 데서 동가숙 서가식 하면서 그가 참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겼는데 그래도 그는 두렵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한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실제로 하나님이 그를 도와주셨죠. 야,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기도만 하면 다 되고 그냥 예수만 믿으면 만사가 오케이, 다 된다. 그런 건 없어요. 그렇지 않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지켜주시고 궁극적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하시며 그리고 내 삶의 필요를 때에 따라 채워주신다고 믿는 것이 바른 믿음이고 바른 축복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 어디서든지 하나님이 지켜주심을 굳게 믿는 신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제입니다. 기독교의 축복관은 영향력이 증대되는 축복입니다. 일 절 하반부를 보시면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브라함을 불렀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 세 족장, 애굽에서 사백 년 종살이, 한 민족이 태어났고 모세를 통하여 다시 그 민족이 나오고 광야 생활의 모진 고난을 사십 년 걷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전쟁하면서 참 어렵게 나라를 만들고 그리고 사백여 년 동안 사사들을 통해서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겪었고 그 시대가 끝나고 이제 사무엘을 통하여 새로운 세대를 열고 왕정시대가 열리고 그러나 그들은 또 타락하고 북이스라엘은 망하고 남유다는 바벨론에 포로 되어 갔다가 칠십 년에 돌아오고 신구약 중간기 어려운 사백 년의 암흑기간을 걸쳐 드디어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영생과 생명, 죄사함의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축복은 점점점 점진적으로 그 영향력이 증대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시작한 기독교가 유럽사를 형성하고 유럽으로부터 기독교가 오대양 육대주로 퍼졌고 그 기독교가 들어간 나라마다 다 복을 받고 잘 살게 되고, 야, 우리나라도 천팔백팔십오 년 기독교가 들어와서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된 것은 바로 복음의 영향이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는 서서히 점진적으로 잘 돼서 시작보다 나중이 좋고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은 창대하가는 하시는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당장 예수 믿어서 내일 복 받는 거 아니고 올해 당장 예수 믿어서 올해 복 받는 건 아닙니다. 이 년 후에, 삼 년 후에, 십 년 후에, 혹은 다음 대, 내 자식 대, 손자 대, 삼 대 후에, 사 대 후에, 천 대까지 그래 점진적으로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것이죠. 로또 복권 사가지고 일주일 만에 당첨돼서 부자 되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기독교는 하나님 말씀과 또한 성령 안에 우리가 서서히 인격적으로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고 가정이 변화되고 환경이 변화되고 그리고 우리가 나의 환경을 바꾸어 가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점진적으로 우리 내 후손 대대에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오늘 하나님의 축복이 여기 보면은 천대까지 신명기 일 장 십 절에 복을 주시겠다 그렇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건강한 축복관을 가져야 됩니다. 그러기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세 개가 있습니다. 첫째는 주어진 현재 하나님의 현재를 하나님의 은혜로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진주를 진주로 알지 못하는 것은 돼지에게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자는 마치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는 것처럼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지금 내가 사는 것, 그리고 우리 가족이 여기까지 사는 것, 내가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것, 내가 복음을 알게 된 것, 내가 직분을 받은 것, 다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보다도 예수 안에서 건강한 축복관을 갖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성도들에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믿음을 배반하지 않는 자를 하나님은 축복하십니다. 믿음을 지키면 하나님께서 두 배로, 세 배로, 일곱 배로, 천 배로 축복하십니다. 그러므로 평생 동안 우리 주님을 배반하지 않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그것은 마태복음 칠 장에서 예수님 산상수훈의 결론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내 말을 듣고 순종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홍수가 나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무너지지 아니하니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연고요. 내 말을 듣고 순종하지 아니한 자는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자와 같아서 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요. 순종만이 축복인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건강한 기독교의 축복관 뭐죠?
바로 조건이 있다는 거. 순종, 명령을 잘 지킴으로 복을 받는다는 걸 기억하시고, 이제부터 성경 육십육 권 천백팔십구 장 삼만 이천오백 가지 약속을 잘 지켜서 복 있는 성도로 큰 축복을 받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건강한 기독교적 축복관을 보았사오니 저희들이 나가도 들어가도 복을 받고 떡번죽 그리시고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게 하여 주시고 들에서도 성읍에서도 복을 받게 하여 주옵시며 대적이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가게 하시고 머리 두고 꼬리 두지 않으며 위에 있고 아래 있지 않는 복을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명령을 잘 지켜 행하는 조건적 축복임을 기억하고 철저하게 지켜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